자, 오늘 경기를 한 번씩 설명해 봅시다. 자, 설명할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해볼게요. 그런 게 있습니다. 살면서 어떤 핑계도 댈 수 없는 경기가 있다 라는 경기가 딱 이 경기예요. 못지않아요. QPR전을 봤기 때문에 저는 그거보다는 난데, 변명의 여지 없이 진 건데, 문제가 뭐냐면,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상대의 수비가 불안했잖아요. 처음부터 이 라인업을 들고 나온 다음에 후반에 아까 라인업으로 나왔던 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어차피 이 멤버들을 쓸 거였고, 아스날 다음에 웨스트햄입니다. 웨스트햄 잡는 거 어렵잖아요. 아스날도 어렵습니다. 그러나 아스날은 3연패를 하고 있었고 우리 홈이에요. 그러면 지금 뭐 베르너 기량 좋고 하베르츠 기량 좋고 마운트 기량 좋고, 특히 베르너하고 마운트는 전반전에 잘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알론소 쓰고 여기 실바 쓰고, 리디거를 못 쓰니까 여기에다나 사르를 쓰고 여기 실바 쓰고 여기 뭐 아스필리쿠에타 쓰고 여기 제임스 쓰고 이런 식으로 했다라면 훨씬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이렇게 들고 나오면 안 됐다고 생각합니다. 애초에 이렇게 들고 나오는 건 안 됐다고 생각을 해요. 로테이션의 실패죠. 로테이션이 왜 두 가지 실패했는데, 일단 경기에 졌습니다. 일단 실패고, 두 번째는 주전 자원 다 썼잖아요. 그러니까 실패죠. 뭐 전술적으로는 다른 게 없어요. 알론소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뤼디거가 쓸 걸 사르가 썼고 여기 뭐 실바가 쓸 걸 텐세이 썼는데, 근데 결정적으로 루카쿠는 진짜 쓰면 안 되겠네요. 루카쿠는 쓰면 안 되겠네요. 그러니까 폼이 살아날 때까지는 루카쿠를 쓰면 안 되겠고, 치크 괜찮고요. 코바치치가 좀 빨리 돌아와야겠다는 생각도 하고요. 빨리 돌아와야겠다는 생각도 하고, 결국 우리가 몇몇 자원이 없으면 그냥 똑같은 전술을 들고 나와도 갭 차이가 크구나. 어제 리버풀전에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리버풀은 누가 들어오든 큰 갭 차이를 드러내지 않는다. 내가 봤을 때 리버풀은 그게 제일 무섭다라고 했거든요. 오늘 경기에서 첼시가 그걸 보여줬네요. 첼시는 주전 라인업이 나왔을 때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주전 라인업이 나오고도 터지는 경기가 있는데 주전 라인업이 나오면 나쁘지 않은 경기를 합니다. 제법. 근데 주전이 아니라 여기 로테이션, 여기 로테이션, 그리고 뭐 여기도 어떻게 보면 코바치치가 나왔어야 되니까 로테이션, 여기 로테이션 요렇게 돌리면 작살납니다. 그러니까 경기력이 전혀 다른 팀이 돼요. 저도 지금 오늘 경기를 보면서 그래도 설마 어느 정도는 이기겠지. 왜냐면 상대는 3연패를 했던 팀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만은 실제로 그 3연패 했던 팀이 2실점이나 했기 때문에 아, 이거는 그래도 어찌어찌 무승부나 잡겠거니 했습니다. 그런데 그걸 못 해낸 거잖아요. 오늘 볼 수 있었던 건 그나마 베르너하고 마운트 기량이 괜찮다는 거. 결국 주전들 체력 관리를 못했지만 괜찮다라는 거. 오늘 맨디도 좀 실망적이고, 맨디도 그 뭐 발밑이 안 좋은 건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막아주지까지 못하면 맨디는 나올 이유가 없습니다. 야, 이건 근데 그러니까 이게 저도 이런 부분이 아쉽습니다, 저런 부분이 아쉽습니다 하겠는데 첫 번째 골 어떻게 나왔죠? 첫 번째 골? 얘가 이제 은케티아를 못 보고 이렇게 패스하다가 짧게 패스하다가 이렇게 먹힌 거잖아요. 첫 골. 수비들이 다 있는데 벗겨져서 스미스로가 넣은 골 하나. 실바가 끊었는데 사르가 패스를 다시 주면서 은케티아가 넣은 거 하나. PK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PK는 그렇다 치겠습니다. PK는 이제 PK가 선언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키커가 차는 거니까 이건 그렇다 치더라도 세 골 중에 세 골이 다 먹힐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변명할 여지가 없는 거예요. 먹히지 말아야 될 골들을 먹힌 거니까요. 아스날은 잘했습니다. 아스날은 잘했어요. 두 가지 선택을 했는데 전방부터 여기를 압박하는 거예요. 계속. 은케티아, 스미스로우, 그리고 이제 사카 이런 자원들을 이용해서 압박하는 거예요. 근데 그 압박에 겁나 흔들렸죠. 만약에 코바치치가 있었으면 이렇게까지는 안 됐습니다. 센터백보다도 코바치치가 압박해, 그럼 난 탈압박해서 나갈게. 그러고 코바치치가 전진성을 갖고 탈압박하고 치크만 내줬어도 코바치치만 있었더라면. 그래서 우리는 퀄리티가 떨어지면 안 되는 팀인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아스날은 한 번 더 기회를 얻었네요. 아스날은 한 번 더 기회를 얻었네요. 리그 3연패를 하면서 뚝 떨어졌던 기세를 한번 드디어 되찾게 됐네요. 57점입니다. 이제 아스날과 토트넘은 첼시 있는 자리까지 넘볼 수 있었어요. 두 경기 차니까요. 두 경기를 이기고 첼시가 두 경기를 지면 뒤집힐. 그러니까 아직까지 첼시가 위험한 건 아닌데, 아직까지 위험한 건 아니에요. 두 경기가 5, 5점 차니까 두 경기를 뒤집어야 되는데 첼시가 토트넘하고 아스날보다 한 경기를 덜 치렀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이제 맨유, 아스날, 토트넘 이 싸움이기는 해요. 이 싸움이긴 한데 맨유 경기력이 말이 아니라라고 하는데 맨유 경기력만큼 안 좋았던 게 아스날이에요. 맨유 경기력만큼 안 좋았던 게 아스날인데 그 아스날한테 졌는데 맨유한테 이긴다라는 보장이 있다? 저는 없을 것 같은데? 맨유하고도 상성이 안 맞거든요, 첼시가. 그러면 왜 지는 게 이상한 거죠? 왜 지는 게 이상한 거지? 안 그래도 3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스날한테 진 게 더, 아니, 그러니까 경기에 진 게 화가 나는 거죠. 경기에. 경기에 진 게. 첫 번째는 그렇지 아니란 거예요. 투헬 감독이 아니랬던 거고, 두 번째는 그렇다고 투헬만 욕할 수는 없습니다. 아니 그러라 그랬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얘는 어쨌건 공격수를 센터백에 뒀나요?
얘가 윙어인데 센터백이든 둘 다 센터백이잖아. 그러면 뭐 빌드업을 하고 뭐 뤼디거처럼 뭐 골을 집어넣고 commander 역할을 해줘. 그건 둘째 치더라도 수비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수비는 누가 그걸 바라래? 그러니까 누가 그것까지 하라 그랬어요? 뤼디거나 실바가 하는 역할까지 하라고 한 적은 없습니다. 해주면 좋겠지. 해주면 좋겠지만 그러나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그러니까 사르하고 텐센이 안 좋은 건 알겠어요. 근데 이건 아니죠. 이것까지는. 텐센 이대로 나가면은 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여러분들은 텐센이 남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거 뭐 4경기 정도 5경기 정도 봤는데 다 이렇거든요. 텐센 지금 오늘이 제일 최악이었지만 오늘이 제일 쓰레기 같았지만 나가야지. 이러면 꺼져야죠. 텐센은. 간단하게 제 얘기만 해드려요. 사카가 영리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VAR까지는 보지 않았, 왜 안 봤을까라는 아쉬움은 있지만 사카가 영악했던 것 같습니다. 영리했어요. 왜냐면 그런 상황에 놓이면 아스필리쿠에타가 무조건 불리하거든요. 무조건적으로. 수비니까. 공도 없었겠다. 그죠? 마침 공도 없었겠다. 아스필리쿠에타가 무조건 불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치? 너무 유리한 위치에서 진로방해처럼 그리고 잡는 것처럼 됐으니까. 그 VAR은 왜 안 보는 건데? 그럴 건 뭐하러 뒀어? 냉정하게 반대 상황이었으면 무조건 PK라 그럴 거 아니었습니까? 그렇긴 하지. <laughs> 그렇긴 하지. 나 애매하다고도 안 했을걸? <laughs> 맞아. 애매하다고도 안 했을걸, 난? 나 이건 무조건 PK죠! 막 이랬지. 맞아요. 사람은 그 위치가 있지. 맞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억울할 순 있어. 근데 사카가 잘했다고 생각해요. 영리했다고 봐. 오도이가 그랬다고 생각해요. 왜 반대로. 오늘 경기는 진짜 베르너가 눈부실 수밖에 없는 게 오늘 경기는 터지는 경기였잖아요. 못했잖아 오늘 경기는 다. 근데 베르너 혼자 만들어낸 골이 있어요. 그러면은 뭐 결국 이제 베르너를 믿고 가야죠. 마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운트까지. 베르너는 공을 잡으면은 이제는 뭐 쉽게 흘리는 것도 아니고 맘 잡고 때리고 막 이러니까 베르너 믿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진짜 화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하고 나하고 이건 공통점일걸? 아스날은 내리겠다고 세드릭을 넣었잖아요. 스미스로를 빼고. 근데 어떻게 2점 차가 더 나냐고. 2대2 때 바꿨잖아요. 2대2 때. 그리고 3대2 때 바꿨고. 그러니까 1점 차를 지키려고 바꿨잖아. 그죠? 2대2 때 바꿨고 3대2 때 바꾼 거 아니에요. 이 점수차를 지키려고. 무승부를 지키고 1점 차를 지키려고 바꿨는데 어떻게 2점 차가 나냐고 갑자기. 우리가 공격만 하다 끝내도 모자를 파네. 우리가 공격만 하다 끝내도 모자를 파네. 어떻게 점수가 벌어지냐고요. 그러니까 져도 돼요. 3대2로 져도 돼. 근데 2점 차로 벌어지는 건 에바잖아. <laughs> 아니 이건 에바잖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 있잖아. 공 뱅글뱅글뱅글 돌다가 야 이걸 결국에 못 뚫어? 이런 맛도 아니고. 공격수 은케티아 한 명이 사르하고 텐센 녹였은 게 은케티아가 언제 나왔어요? 레반도브스키가 나왔는데. <laughs> 경기 안 봤구나? 이용재님 경기 안 봤. 레반도브스키 나왔잖아요 오늘. 은케티아는 벤치에서 출발했고. 예. 아니야. 레반도브스키 나왔어요. 아. 아니 설마 조지 웨아던데요? 조지 웨아였나? 내가 잘못 봤나? 예. 그러니까 그렇게 벗겨지지. 설마 우리가 수비를 못해서 그렇게 벗겨졌을라고.